안녕하세요. 친절한 쪽집게음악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전라도 민요, 남도 민요의 시김새인 육자배기를 알아보고요. 우리가 연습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교과서에는 그 지방별 민요의 특징에서 지방별로 무슨 토리, 토리 이렇게 토리라는 용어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. 선생님이 직접 접한 그 국악의 큰 선생님들을 보면은 토리라는 말씀을 쓰시는 거 저 <laughs> 선생님 한 번도 못 봤어요. 뭐 경토리, 메나리 토리, 육자배기 토리 이런 말씀은 쓰시지 않고 그냥 육자배기, 뭐 메나리 쪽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자, 그러면 남도 민요의 큰 특징, 시김새는 세음만 잘 살려줘도 그래, 소리 좀 하네, 그래, 이제 남도 민요 같네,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미, 라, 도시, 이게 큰 줄기인데요. 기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아래 미는 굵게 떨어주고, 그 다음에 라는 쭉 뻗어주고, 도시는 꺾어주는 겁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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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입니다. 자, 그래서 그것만 잘해야 되겠죠. 자, 이 뻗는 거, 꺾는 거는 조금 그래도 쉽게 할 수 있는데 이 떠는 게 문제예요. 떠는 거. 뭐 이제 그 전문가 선생님께 지도를 받으면 훨씬 더 전문적인 걸 하겠지만, 선생님은 이제 여러분과 선생님은 이제 초보기 때문에 떠는 음은 이런 느낌을 하면 참 좋은 것 같더라. 선생님 경험에 의해서 얘기를 해줄게요. 자, 여러분 손에 뭐 테니스공? 테니스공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테니스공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치는 게 아니라 그냥 들고 있다가 딱 놨어요. 탁 놓으면 공이 어떻게 되죠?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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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이런 식으로 튀겠죠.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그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하면은 조금 더 쉬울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선생님 장구채 이 끄트머리 모양대로 소리를 낸다. 한번 생각해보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아로 해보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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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되겠습니까? 네, 처음엔 조금 과장되게 좀 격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연습을요. 자, 그럼 아로 해볼게요. 준비. 자, 자세 바르게 하고요. 배 힘주고요. 자, 그 공을 생각하세요. 자, 요 모양대로 아를 낸다. 아 해보겠습니다. 아, 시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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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까? 그 다음 뻗는 거. 아, 시작. 아, 아주 쉽죠? 다시 시작. 아, 그 다음에 아, 시작. 아, 되겠습니까? 아, 시작. 아. 여기는 이 아가 도시가 그냥 계단을 단순히 내려오듯이 도시 이렇게 하면은 그 느낌이 살지 않아요. 그냥 단순히 음이 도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밀어서 내리는 느낌입니다. 아, 아, 이 느낌입니다. 해볼까요? 시작. 아. 자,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에로 해볼게요. 에, 시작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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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하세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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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는 느낌. 에, 에, 에. 이로 해볼게요. 시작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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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 해볼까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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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로 해볼까요? 시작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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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해볼까요? 시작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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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로 해볼게요. 으, 시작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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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자, 느낌이 좀 옵니까? 네. 이 세 개 음으로 부르는 뭐 대표적인 노래, 아, 진도아리랑, 전라도 민요죠. 전라도 진도. 자, 그러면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네, 이 세음 가지고 막 놀죠. 네, 육자배기조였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